안녕하십니까. 아, 현덕경영연구소 임성훈 소장입니다. 오늘은 음, 자아와 소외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제 그 이것은 또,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음, 이제 자유라는 문제와 관련이 있고요. 그것은 이제 소속감 그리고 책임감 이런 것과 네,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행복하고 싶지만 그렇지 않죠. 어, 그래서 이제 내 삶이 딱히 특정할 수는 없는데 여전히 불만족스럽고 불편하고 불안하다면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삶이 불편할 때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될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이제 이런 거죠. 그 자아라고 하는 개념은 이제 이 차 의식이거든요. 일 차 의식은 이제 우리가 그 포유류, 포유류 동물의 의식이죠. 그러니까 이게 행동하고 반사작용도 하고 다 하는데 자의식은 없는 거잖아요. 에, 그 말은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어, 이미지, 그림, 공간으로서 존재하는 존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진들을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나열을 하게 되면, 순서적으로 나열을 하게 되면 그게 공간이 아니고 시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나다. 시간을 통과해서 연속되고 있는 이것이 나다 라고 하는 것이 자의식이고, 그것에 이제 언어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그림을 순서별로 나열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베로카, 브로, 어, 브로카 베르니케 영역이라고 하는 언어 중추가 엄청나게 에, 에, 크게 생겨나고, 이제 그것이 언어와 개념 그리고 셀프 이미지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이거 표, 표현을 그림을 찍고, 즉 공간을 찍고 시간성을 획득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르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이제 그림의 한 부분이었다가 그림에서 진짜 그림책에서 툭 튀어나와서 독립된 존재가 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것을 그림 찍고 나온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경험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나이 들수록 이렇게 뭐 요즘 봄이고 참 꽃이 좋잖아요. 자연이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까? 이건 뭐지? 네, 나는 아주 독립적이고, 어, 자유로운데, 어, 이건 뭐지? 이렇게, 에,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 음, 이제 이런 겁니다. 자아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는 순간에, 개념적으로 생겨나는 순간에 세상과 나는 분리되죠. 내가 있고 내 밖에 세상이 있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이제 팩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불안, 불안해지는 것이죠. 어떤 불안? 분리에서 오는 불안이 생겨나는 것이죠. 내가 그림 속의 한, 한 부분이었을 때는 뭐 아무 생각 없죠. 근데 찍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그림과 나는 분리되는 것이죠. 그런데 불안이 찾아와요. 결핍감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인간은 모든 어떤 역량을 동원해서 이 결핍, 분리로부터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것을 이제 보상행동이라고 하는데, 뭘 자꾸 이제 만들고 성취하고 하죠. 근데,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쉽지도 않을 뿐더러 돼도 그 다음에 또 불안하고 불, 불편하고 결핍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세상과의 관계에서 보면 이 자아가 확립되고 강해질수록 어 이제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욕망이나 나의 존재를 위한 도구, 뭐 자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계는 질 수 있는 우주가 아니고 나의 자원인 것이죠. 나를 먹여 살리는. 그러니까 나는 이제 내가 먼저 세상을 소외시킵니다. 너는 그냥 하나의 도구일 뿐이야. 재료, 자원일 뿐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어, 인간 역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자연이 얼마나 아름답고 힐링시켜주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그걸 생각 안 하니까 인간 역시 자원, 자연으로부터 소외당하는 것이죠. 그건 상호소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인과 노예에 있어서 노, 어, 주인만이 노예를 삶으로부터 소외시키는 것처럼 가해자로 생각하지만 그 인간이 한 인간을 노예로 부림으로 해서 그 인간도 인간다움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에 상호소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분리와 소외, 보상행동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자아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아가 분리되어서 독립된 순간에 세상과 나는 관계가 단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하고 관계가 없는데, 아, 관계가 있죠. 나의 먹인데, 나를 위한 뭐 재료 같은 것인데 내가 그 책임감까지 느낄 필요는 없는 것이죠. 잘 사용하는 것만이 나에게는 주제죠. 그러니까 어, 자유로운데, 독립돼서 자유로운데 이제 세상에 더 이상 나는 속해 있지 않는 겁니다. 자연에 속해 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속해 있지 않으므로 관계가 없고 관계가 없으므로 책임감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자, 그러면 자아는 뭘 독립해서 뭘 할 거냐? 뭐 이제 즐겨야죠. 살아있는 한 세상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을 즐기고 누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 더 많은 소비, 더 많은 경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데 불만족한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불편하고 불안하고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이제 뭐 이거는 느껴봐야 아는 것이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나는 나름 즐기고 있는데 어쩐지 더 충분히 즐기지 못해서 불편한 게 아니라 그냥 불편한 거예요. 예, 이게 책임감과 소속을 잃어버림과 그리고 그 보상작용으로 즐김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럽지 않음, 이 네 가지가 또 한 단위로 묶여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점검 포인트는 이 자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기술이라고 하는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강력한 힘을 손에 쥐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상당히 이제 가능하게 됐습니다. 뭐 달을 뿐만 아니라 화성에도 이번에 갔잖아요. 근데 이제 how는 되는데 그 뭐, 뭐, 그 쉽게 말하면 사, 튼튼한 사다리를 만들었어요. 이 사다리를 어디에 갖다 댈 건가? 그러니까 어디로 갈 건가? Where? 왜 가야 되는가? Why? 그, 그 이 기술을 갖고 뭘 하지? What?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have no idea, 없는 거죠, 생각이. 어, 근데 이제 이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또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인데, 과학은 의미를 묻지 마세요, 팩트만 따집시다 라고 하는 데서 장족의 발전을 이룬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계약이 되어 있는 거죠. 의미를 따지는 순간에 과학은 좀 어렵죠, 발전하기가. 그러니까 과학은 의미로부터 또 분리되어서, 어, 독립을 하고 자유로워진 것이죠. 의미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건 내가 모르겠고, 나는 어쨌든 사다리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역대급 사다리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이게 모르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철부지 어린아이가 위험한 칼을 손에 들고 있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개연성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야, 이게 스스로를 해칠 수도 있겠다 하는 이제 걱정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내가, 어, 이, 특별히 부족한 게 없는데, 에, 특별히 부족한 게 없는데 여전히 삶이 뭔가 구멍이 나 있고, 어, 불편하고 불만족스럽고 여의치 않다고 생각되면 반드시 체크해 보아야 될 세 가지. 하나는 자아로 인한 분리, 또 하나는 책임감과 소속감, 또 하나는, 어, 수단과 목적, 어, 목적 없는 또는 목적이 정해지지 않는 강한 수단이 주는 부담. 이 세 가지가, 어, 나뿐만 아니라 인류 문명 전체에 이제 끼쳐져 있는 그림자다, 어두운 그림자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마음 공부를 한다, 음, 또는 마음을 좀 좋게 만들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체크와 탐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